국내에 이런 카페가? 개성 있는 뷰 맛집 BEST5. 카페는 이제 단순히 커피 마시는 공간이 아니죠. 특히 요즘은 뷰가 곧 카페의 매력 포인트. 오늘은 흔한 ocean view나 루프탑이 아닌 조금 더 개성 있는 뷰 맛집 카페 BEST5를 소개합니다. 1. 춘천 산토리니 카페. 춘천의 대표 핫플 산토리니 카페. 이름처럼 마치 지중해에 온 듯한 이국적인 분위기와 함께 앞으로는 의암호와 뒤로는 산이 펼쳐지는 파노라마 뷰를 자랑합니다. 커플 데이트라면 이색여행 느낌 제대로 낼 수 있어요. 2. 양평 문릿카페. 양평 문릿카페는 자연 속 힐링 카페로 계곡과 숲이 어우러진 풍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넓은 야외 테라스와 편안한 실내 공간 덕분에 여유로운 브런치와 커피 타임을 보내기 좋습니다. 3. 여수 프롬나드 카페. 바다와 돌산대교를 한눈에 담을 수 있는 프롬나드 카페. 특히 층별로 다른 매력이 있어 한 곳에서 여러 분위기를 즐길 수 있죠. 밤이 되면 로맨틱한 분위기가 완성돼 커플들의 핫플로 꼽힙니다. 층마다 다른 뷰를 담을 수 있는 게 프롬나드 카페의 가장 큰 매력입니다. 4. 포항 러블랑 카페. 포항 러블랑 카페는 탁 트인 바다 전망과 감각적인 인테리어가 특징입니다. 시원한 바닷바람과 함께 커피를 즐기며 사진 찍기 좋은 포인트도 많아 힙한 데이트 장소로 인기가 많습니다. 5. 가평 더강 카페. 가평의 더강 카페는 북한강이 바로 앞에 펼쳐지는 뷰 맛집 카페입니다. 커다란 통유리창으로 들어오는 강뷰와 넓은 실내 공간 덕분에 힐링과 여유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데이트 명소입니다. 오늘 소개한 카페들 다들 개성이 확실했죠? 여름 데이트에서 특별한 추억을 남기고 싶다면 이런 독특한 뷰 카페에 꼭 가보시길 추천합니다. 여러분이 다녀온 뷰 맛집 카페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